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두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픽셀 단위로 쭉 늘어지면서 화면이 전환되는 효과, 어, 픽셀 스트레칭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순하게 전환 효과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어, 글자, 뭐 텍스트가 되겠죠. 혹은 어, 이미지 파일, 뭐 회사 로고라든가 어떠한 부분들도 이 그림들을 도출하고자 했을 때도 어, 활용하시면은 훨씬 더 조금 더 어, 극적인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먼저 전환 효과를 만드는 방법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클립 일 번, 이 번이 있죠. 그래서 각각의 클립에 어, 끝나는 구간, 그죠? 시작되는 구간과 끝나는 구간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일 번 클립에서는 끝나는 구간, 그리고 클립 이 번에서의 시작되는 구간을 각각 열 프레임씩 한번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커서키 왼쪽 혹은 오른쪽 키를 누르면 다섯 프레임 기준으로 이동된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 둘 옮겨주고 컨트롤 K 끊어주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옮겨주면은 각각 열 프레임씩 끊어서 현재 지금 이십 프레임이라는 구간을 지금 만들어 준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편집하기 쉽도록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네스트 중첩 잡아주도록 할게요. 잡아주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다가 이 네스트 현재 지금 중첩된 이 구간이 있죠? 시작과 이제 클립 일 번의 그 끝 구간, 클립 이 번의 시작 구간이 현재 지금 요 구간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십 프레임 내에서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자, 요 구간에다가 저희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거 웨이브 워프 효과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브 워프 한글판에서는 파로, 파도 비틀기죠. 그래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자, wave warp, distort 왜곡 아래 웨이브 워프가 있습니다. 그대로 중첩된 구간에다 잡아주시도록 하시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웨이브 타입이라고 돼 있죠. 현재 지금 사인으로 돼 있는데 화-, 사인은 이 뭐라 해야 될까요? 그 물결 느낌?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어, 노이즈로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픽셀을 어, 잡아서 늘어뜨리는 느낌으로서 연출을 할 거니까요. 자, 그래서 노이즈로 바꿔주시도록 하시고 wave height와 width, 그리고 direction, 그리고 마지막 웨이브 스피드, 요 네 구간만 저희가 좀 손을 봐서 어, 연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프레임 찍어주시도록 하시고요. 자, 첫 번째 height 같은 경우는 어, 처음 시작했을 때는 영으로부터 시작을 했다가 내가 원하는 구간에서 이 픽셀이 쫙 늘어나도록 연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 다섯 프레임 정도 이동을 시켜 놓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좀 강하게 쥐어볼까요? 팔백 쥐어주고요. 자, 또 한 칸, 어, 다섯 프레임 옮겨주고 여기서 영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나 추후에도 수정 가능하니까요. 먼저 기준적으로 먼저 잡아주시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자, wave width, 그 다음 여기 최소값이 일입니다. 일로 쥐어주도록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다음 구간에서 똑같이 한 팔백 정도 쥐어볼게요.
지워주고요. 또 마찬가지로 마지막에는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야 하니까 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direction도 같은 경우도 어, 이 노이즈가 끼는 각도가 되겠죠. 그죠? 각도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각도가 있다. 저는 한, 뭐 한 백사십오 도 지워볼게요. 백사십오 도. 그리고 다시 마지막 구간에서는 원상태로 돌아와야 하니까요. 영으로 지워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적용을 해서 진행해 볼게요. 플레이 보시면 싹 조금 빠르죠. 그죠? 그럼 구간을 넓혀주면 되겠죠? 넓혀주고요. 내가 원하는 구간이 이쯤이다. 시간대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자, 플레이 보시면 싹 이렇게 바뀌는 거 조금 길긴 한데, 자, 조금 길긴 하죠. 어, 너무 빨라도 좀 어색하고요. 너무 느려도 또 어색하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값이 도출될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어, 모니터링 해보시면서 플레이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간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하고자 했을 때는 자, Auto Bezier 잡아주시면 됩니다. Auto Bezier 잡아주시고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Auto Bezier 잡아주면은 자동으로 싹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겠고요. 단순하게 나중에 난 또 이거를 또 적용하기가 좀 손이 번거롭다 이랬을 때는 여기서 저희가 따로 프리셋으로 저장하셔도 되겠죠. Save preset 따로 잡아주셔도 어, 나중에 그때그때 꺼내서 쓸 수가 있는 거니까요. 요것도 기억해 두셨도록 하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전환 효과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텍스트 그리고 혹은 이미지, 로고 같은 게 되겠죠. 뭐 로고들도 이런 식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간단합니다. 그래서 어, 로고가 좀 너무 크네요. 오십 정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나눌게요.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이 웨이브 워프 값을 쥐어주는 시간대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유니콘 그림이 한 열다섯 프레임 정도 끊어주고 여기서 웨이브 워프 아까 만든 거 있었죠? 여기서 똑같이 컨트롤 이제 카피 하셔가지고 여기서 paste, 컨트롤 V 하셔도 돼요. 붙여 놓으시면 이렇게 연출할 수가 있겠죠? 플레이 보시면 싹 이렇게 연출할 수가 있겠죠? 싹 이렇게 연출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이곳저곳에서 많이 활용해 볼 수 있는 그런 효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간단하게 픽셀 늘어뜨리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항상 질문은 밑에 댓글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질문 받고 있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테니까요. 막히시면은 또 연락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